안녕, 우동맥이야. 오늘은 눈썹 문신을 했어. 일단 처음에 마취를 했어. 그리고 밑그림 그리고 그 밑그림에 맞춰서 라인을 다듬어 주어. 뭐라고 하라 막 떠들지? 엄청 시간 오래 걸렸는데 축약을 했어. 한 사오십 분 걸린 것 같아, 전체 시간은. 그래서 해주신 선생님이랑 엄청 얘기를 많이 했어. 자, 눈썹 스크래치. 이제 한 올 한 올 그 칼로 그려서 그 사이에다가 염료를 넣을 거야. 요게 문신 작업이겠지? 대부분 예상하는 그거야. 이렇게 염료를 붙여줘. 이쪽도 스크래치를 내고. 음, 지금 염료를 붙인 게 짱구 눈썹처럼 됐지? 이렇게 염료를 칼집을 내고 염료를 잘 넣어줘. 짱구 눈썹처럼 됐지? 이렇게 염료 붙여주는 거야. 이쪽도 칼집을 또 내고 닦아주고. 최대한 약간 피부 보호 크림 같은 걸 발랐던 것 같아. 일단 상처가 났기 때문에 재생이 돼야 되니까. 그리고 하고 나서는 샤워를 하루 동안 안 했던 것 같아. 샤워를 하루 동안 안 하고 있었지. 자, 완성되었어. 어때? 처음이랑 어때? 어, 완성되었지? 짱구 눈썹처럼 진해졌어 아주. 처음엔 좀 진한데 시간이 지나면서 괜찮아질 거야. 자, 하고 나서 밥을 먹으러 왔는데 뭐 아프거나 그러진 않았어. 그리고 지금 보면 눈썹이 선명해져서 얼굴이 훨씬 더 선명해 보이지. 자, 봐봐. 처음엔 좀 어색한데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거야. 자, 눈썹 눈썹 하고 싶은 사람은 나한테 연락해. 이제 안녕.